양은 우리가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면 순종, 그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음, 어떤 음, 이 목자 얘기가 나오면서 순종의 의미 이런 거로 양이 등장하죠. 그리고 또 우리가 어, 소와 양은 특히 희생의 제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희생의. 굉장히 어떤 의미에서는 특히 소 같은 경우는 뼈까지 다 내주잖아요. 뼈까지 우려먹으니까 인간들이. 응. 가죽은 가죽대로 쓰고, 예, 예, 그리고 오물은 변은 변대로 갖다 태빈해서 다 뭐 불수식기를 사용하고 다 그러잖아요. 근데 양은, 양도 마찬가지로 털 다 벗겨 먹죠. 털까지 양모해갖고 다 팔아먹잖아요. 어? 그리고 또 저기 뭐 가죽, 양가죽 해서 죽고 구두 만들고 이러잖아요. 옷도 만들고. 그리고 또 뭐, 응? 뼈는 뼈대로 다 구워 먹고 다 그랬잖아요. 뭐 또 우리 같은 경우는 여기 염소탕 해가지고 뭐, 어? 갖다 뼈까지 다 우려 먹는 사람들이니까. 근데 양하고 염소하고는 차이가 있어요. 양하고 염소하고는 똑같은 거집안 과에 속하지만은 약간 차이가 있다는 걸 알아요. 왜 예수 그 양반께서 이 양반이 음, 목자 얘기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양이 등장하잖아요. 신약에는 성경에. 이 순종을 하는데 양은 그런 게 있어요. 양은 목자가 부르잖아요. 예를 들어서 저기 순딩아 이렇게 부르잖아요. 이름을 줘줘요. 순딩아 부르잖아요. 그러면 딴 양들은 안 오고 그 양만 와요. 그 양만 옵니다. 그리고 얘들을 잘 보세요. 얘들은 무릎을 꿇어요. 소하고 양은 무릎을 꿇습니다. 절대적으로. 왜 꿇는지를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순종이라고 하는 의미가 그 속에 들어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 범주를 안다는 거죠. 그래서 양들은, 근데 양은 다른 사람이 부르면 안 가요. 꼭 목자가 불러가요. 목자가 그 양을 불렀을 때 그 양만 와요. 그리고 요놈들은 군집 생활을 하죠. 무리, 그래서 무리군자가 양양자가 붙어 있는 거란 말이죠. 그게. 그러니까 우리가 또 이, 이 빛날 선자라든지 이런 데 착할, 이 빛날 선자라든지 착할 선자라든지 좋은 의미가 들어있는 용어들은 전부 다 양양자가 붙어 있어요. 음, 그걸 잘 보셔야 돼요. 차용을.
그래서 그 양들은, 근데 양하고 염소하고 틀린 점이 뭐냐면, 양은 우리가 어 이렇게 그 채모를 깎아서 이제 우리가 양모를 사용하는데, 그 양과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냐면, 겨울에는요 따뜻하게 해주고 여름에는 시원하게 해주는 특성이 있어요. 그게 열을, 그 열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열을 보관해줘요. 그리고 한, 이 여름에는 한기를 보관해 주는 게 바로 이 양모가 가지고 있는 특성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좋게 사용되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clears throat> 근데, 음, 요 텔레비나 이런 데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 염소나 양 같은 게 어때요? 그 댐이, 가파른 댐을 어때요? 올라가는 거 보셨죠? 이 동물, 십이지지 동물 중에서 가장 높이 올라가는 놈이 양이에요. 다른 동물들은 절대로 못 올라갑니다. 호랑이가 동물의 왕이라고 그러지만 높은 데까지 절대 못 올라가요. 그러니까 높은 데 있는, 음, 귀한 뭐 약초라든지 종을 다 먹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동양에서는 어때요? 염소를 보약으로 쓰는 거예요. 왜? 풀뿌리, 나무뿌리, 종을 다 처먹거든요. 그놈들이. 그냥 돌아다니면서, 응, 전부 다 먹거든요. 그러니까 미생이 어때요? 약초 다 먹었으면 약초꾼도 할 거 아니에요. 산에서 약초도 캐고 한의사도 하고, 또 강증산 그냥만도 어때요? 왜 의통을 얘기했는지를 잘 보시라니까요. 침도 있죠. 그 미생이니까 마른 약초도 가지고 딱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음. 미생들이 그래서 어, 이 한의사 계통에 관여할 수밖에 없어요. 거기는 현침살도 있고 침이 가지고 있거든요. 음. 그리고 책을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미생들이. 음. 그런데다가 아까 얘기했지만 고집이 대단해요. 음. 맛에 대한 또 감각이 남보다 탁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보통 토하면 단맛인데, 단맛을 이렇게 그 가장 잘 감별하는 사람들이 미생들이에요. 특히 일지에 미가 있으면 그 사람은 셰프가 될 수 있는 그런 음, 자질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특히. 그러니까 그게 이제 어, 어떻게 됐냐? 식, 식신에 있을 때 특히 더 발휘될 수가 있겠죠. 그런 부분들이 그래서 이 약초도 어, 이런 부분도 관련되어 있고 또 어때요? 음, 서고, 우리가 어, 도서관 있잖아요. 그런데 서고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요건도 돼요. 왜? 거기가 목고기 때문에 서고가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거기는 어때요? 음, 어떤 집단이라고 하는 거예요. 집단. 그래서 어, 그런 부분도 있고 또 어, 아직이라는 의미가 있잖아요. 아직 연글지 않았다. 미결, 미완 뭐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덜 완성됐다 이런 거죠. 그래서 특히 또 그런 거예요. 음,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미생들이 시집을 잘못 처음 갔는데 잘못됐잖아요. 음, 힘들어요. 그게 실패를 보게 되면. 음, 그래서 조금 음, 익숙, 익은 다음에 조금 나이가 든 다음에 가는 것도 괜찮아요. 왜 그러냐면 아직이라는 의미가 그 속에 들어있다는 거죠. 음. 네. 그런데 이 우리가 매력이 있다 그러잖아요. 그죠? 사람들이. 그 매력이라는 뜻에는 미자가 두 개가 붙어 있어요. 그게 그냥 끌어당김이라는 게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가 저 사람 매력적이다 했을 때 뭔가 알 수 없는 그게 있다는 거예요. 미생한테는. 그래서 음, 남자들도 그런 특성이 있어요. 여자가 미생일 경우에 만나서 연애를 하게 된다? 그러면 뭔가 알 수 없는 끌어당김이 있어서 떨어지지 않으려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그래서 음, 첫 번째, 첫 실패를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요. 미생들은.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그런 거고, 그런 데다가 이제 특히 고집을 있다 보니까 음, 조금 음, 말을 안 듣는 특성이 있죠. 어. 왜 그러면 물론 동물들이 고집이 없는 게 없지만 그래도 미생들은 자기가 한번 끈질기게 이렇게 그, 이, 그걸 해야 되겠다 하면 끝없이 추구하는 게 있어요. 놓지 않는 그런 부분이 내면 속에 그대로 간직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만약에 자제분들이 만약에 그런 게 있다고 하면 그 부분이 무엇인지 예, 원하는 게 무엇인지 그런 부분들을 잘 선별해서 알려주다 보면 걔가 그게 나중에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요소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근데 또 우리가 음, 아까 얘기했지만 양하고 염소하고 틀린 점은 양은 어떤 순종의 의미로서 우리가 좋게 이렇게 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어, 이 염소는 싸우는 거 보세요. 굉장합니다. 굉장해요. 이 뿔로 쳐봤거든요. 뿔로 쳐받으면 끝나지, 끝, 끝이 쉽게 안 나요. 한번 싸우면, 붙으면. 근데 양은 틀려요, 또 그게. 양은 잘 안 싸우면, 양은 털을 깎는 듯 이래잖아요. 그러면 얼굴을 갖다 묻어요. 그 순종의 의미로 주인한테, 목자한테 얼굴을 묻고요. 가만히 있습니다. 상처가 나도 가만히 있어요. 이 양하고 염소가 틀린 점이 바로 그거예요. 그리고 어, 염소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보면은 이게 염소가 이렇게 옛날에 우리가 그때는 흰 염소도 있고 그 까만 염소도 있었는데 흰 염소가 수염이 이렇게 길어요. 음, 굉장합니다. 그리고 어, 지배욕이 강해요. 굉장히. 이 양띠들이 지배욕이 있습니다. 없는 게 아니에요. 물론 다 있지만은 은연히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게. 그런 점에서 그런 음, 것도 있고, 음, 그 보면은 음, 이 한번 어, 고집을 피면 조금 음, 대책이 없다. 대책이 안 된다. 왜 그러면 어, 떼를 쓰는 부분이 강하거든요. 그게 왜 그러면 아직 덜 익었는데 떼를 쓴다는 거죠. 덜 익었는데 조금 더 익어야 되는데 그래서 어, 우리가 보면은 이 토끼띠라든지 호랑이띠 이 목에 관련된 해명이 띠 이런 띠들이 뭐 저기 집 산다 그러면 대출받아 해야 되고 뭐 그런 부분들이 아직 결실이 완벽히 이루어지지 않았다 하는 의미가 그 속에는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천리적으로 이해하다 보면 이해 못할 것도 없어요. 쉽고도 간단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 이제 그 띠들을 관찰하시면 되고, 또 이 십이지 이 동물 중에서 오직 잘 보세요. 거기에는 재미난 내용들이 있는데 뿔난 놈이 어떤 놈들이에요? 뿔난 놈들이. 그래서 우리가 그러잖아요. 쥐뿔도 모르는 게 그런 소리를 한단 말이에요.
지 뿔도 모른단 말이에요. 지는 뿔이 없거든요. 근데 지가 영리한 척은 한단 말이에요. 왜 그런지 아세요? 소가 뿔이 있는데 지가 먼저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가 잘난 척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지 뿔도 없는 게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왜 뿔이라는 의미를 잘 생각해 보세요. 뿔이 있는 동물은 오직 소와 양밖에 없어요. 다른 동물에선 절대 돼지라든지 어느 동물 십이생체에서 절대 십이, 열두 가지 동물에서 뿔을 가지고 있는 동물이 없어요. 거기에는 의미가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왜? 진과 술은 이건 토긴 토지만 양토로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토는 아니에요. 근데 축과 미는 현실 세계에서 드러난 토기 때문에, 음토기 때문에 거기에는 뿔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에서 모든 생명체가 솟아나는 것 같다, 길러내는 것 같다. 그런 의미가 그 속에는 들어있고요. 축과 미는 절대적으로 연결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거기서 어, 우리가 선천과 후천이 갈라지게 되는, 선천의 문을 열었던 시대가 축의 시대라면 후천의 문을 여는 시대는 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열 개자, 열 배, 열 벽자를 써서 이걸 개벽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 한번 뿔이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어, 의미가 그 속에는 다양한 의미가 들어있다는 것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